한국에 사는 거 너무 힘들어요, 요즘.
아, 아.
손흥민이 토트넘 출신이니까 지금 한국 너무 잘 나가고 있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제가 원래 영상에 잘 드러나는 편이 아닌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기 때문에 저도 얼굴을 드러내게 됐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영국 런던에서 온 피터 빈트라고 하고요. 완전 큰 아스날 팬입니다. 네.
아, 네.
<laughs>
자, 우리가 손흥민 선수 때문에 토트넘과 아스널의 북런던 더비, 그 두 팀 서포터들 간의 그 라이벌 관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두 팀 서포터들이 서로 싫어한다, 뭐 증오한다, 이 정도는 알고 있지만 생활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어, 작용하고 있으며 그 깊이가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로컬 팬, 예, 아스날 팬이신 피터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오늘 방송 준비했습니다. 아, 그러면 언제부터 또 어떻게 아스날 팬이 됐는지 그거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아스날 팬 됐는데요. 한 만으로 아홉 살이나 여덟 살쯤 됐을 때, 왜냐면 기억나는 게 그때 프리미어리그 시작 전이었어요.
아, 네.
디비전 원라고 했을 때.
음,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원래 북런던에서 쭉 살았어요. 제 아버지가 군인이어가지고.
아, 음.
근데 이제 북런던에 있는 부대에 살았어요. 한, 한 살, 두 살부터.
아, 네네. 아,
근데 저 솔직히 아주 어릴 때 축구에 그렇게 큰 관심 없었던 게 아빠가 웨스트햄 팬이었는데, 네, 그- 왜냐하면 그때 자기가 어릴 때 아버지가 잉글랜드 국가팀이 우승했잖아요.
네. 아버지는 웨스트햄, 네. 아, 네네네네.
월드컵 천구백육십육 년.
네네네.
대부분 그 중요한 인물들 웨스트햄 선수들이었어요. 그 캡틴도 보비 모어였고, 그래서 그때 생긴 웨스트햄 팬들 엄청 많아요.
아, 아, 네네.
영국에, 특히 런던에.
아,
근데 아버지 완전 이렇게 열렬한 경기장 가는 그런 축구 팬은 아니었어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래서 저도 어릴 때 그냥 장난감 <laughs> 좋아하고, 게다가 학교에 다니면서 이제 남자애들은 거의 다 축구만 해요.
음,
그 운동장에 쉬는 타임에.
아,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관심 생기고, 아, 이제 제가 응원하는 팀 정해야 되겠다.
아,
아버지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압박감은 안 줬어요.
어,
왜냐면 그때 당시에 웨스트햄은 아마 이 부 리그였던 것 같아요.
아.
하고 그렇게 잘 나가지 못해서
아, 그, 정해야 되는 게 모든 남자애들 숙명 같은 건가요?
원래는 진짜 진짜 그런 열렬한 축구 팬 아버지들은 무조건 자기가 응원하는 팀 이렇게 물려주는 거예요.
따라와라. 어, 네.
그거 약간 인권 침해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지만 백 퍼센트 따라가는 아버지들 많아요.
아, <laughs> 네네네네네. 네네. 음, 음,
제 아들도 지금 솔직히 축구에 관심 많지 않지만 백 퍼센트 아스날 팬 해야 돼요.
음.
안 그러면 쫓겨, 쫓겨날 거예요.
아, 앞으로.
백 퍼센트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한 아홉 살, 여덟 살 때쯤 이제 아스날 제일 잘 나가고 있을 때 리버풀랑 일, 이 위 싸움 하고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그 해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해놨어요.
다음 주 그 신문에 나오는 디비전 원 그 테이블 그 리그 순위 일 위 팀 응원할 거다.
네. 네.
그냥 그렇게 약간 랜덤하게 했어요.
아. 아, 네네.
솔직히.
거긴 좀 바라는 마음도 있던 거 아닌가요?
아니, 전혀 전혀 없어.
그런 거 없- 전혀 없고, 어.
하고 그때 당시에 구십 년대 초반, 팔십 년대 후반 리버풀가 진짜 잘 나갈 때예요.
음.
유러피안 컵도 많이 우승했고 프리미어리그도 많이 우승했으니까 솔직히 런던 친구들 중에 리버풀 팬들도 몇 명 있었어요, 학교에서.
아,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뭐 아스날 됐든 리버풀 됐든 괜찮다.
음, 음.
근데 지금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해요.
아,
왜냐면 북런던 출신이 리버풀 응원하는 게 좀, 네, 좀 앞뒤가 안 맞고 비난 많이 받아요, 영국에서.
사는 게 힘든가요? 어, 음. 아, 친구들한테.
그 glory supporter라고 해서 그냥 응원하는 팀 막 따라간다는 의미예요.
아, 네네. 아,
그래서 그렇게 정해놓으면 살기가 좀 힘들어요, 학교에.
아.
매주 월요일마다 에이, glory supporter 이렇게 막 지정하고.
그러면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우승하기 위해서 팀을 옮기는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토트넘 팬들이 굉장히 좀 안 좋게 생각하는 솔 캠벨이라던가 그런 경우에는 그럼 글로리 플레이어라고 얘기하나요?
아, 네. 네. 아, 글로리 플레이어라고 하진 않네요.
그런 표현은 없고, 아,
근데 그냥 그 떠나는 팀 그때 당시에 토트넘 그냥 팬들 엄청 싫어하고 또 받아들이는 팀 좋은 선수니까 그냥 엄청 좋아하고.
음, 엄청 싫어했죠. 예. 음, 아,
근데 Judas라는 표현 쓰긴 써요.
아, 네.
Judas는 그 성경책에 나온 배신자인데 그래서 막 그렇게 막 경기장에 불러요.
그렇죠. 예.
Judas, Judas, Judas.
그 예수님 제자 중에 네네 마지막에
네. 네, 그 정도로 죄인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영국에.
아,
근데 그 다시 그 신문지 그 다음 주에 나왔던 게 아스날가 일 위 순위 차지하고 있어서 이제부터 아스날.
음, 어,
근데 진짜 너무 다행스럽게 북런던 팀인 거였고 그 앞으로 너무 좋은 미래가 있었던 거 기대하고 <laughs> 있었어요.
음, 미스, 아, 장밋빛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운명의 사랑을 만나는 영화 같은 거네요. 예를 들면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드라마에서.
네. 네.
다음번 문이 열릴, 열릴 때 들어오는 여자랑 나 사귄다.
아,
뭐 그랬을 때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여자 주인공이 들어와요. 막 후광이 비치면서.
네. 네.
와, 근데 저 여자를 나 사귀겠어. 어, 뭐 그런 영화, 홍콩 영화들 예전에 그런 거 있었거든요.
네, 있죠.
뭐 동전을 던졌는데 이 동전을 줍는 여자랑 사귈 거야.
네네네.
어, 그래갖고 그 여자랑 사귀기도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어, 팬을 그러네요.
재밌네요. 네. 저는 진짜 이상형을 만났어요. 운 좋게요.
예, 운명이네, 운명.
근데 솔직히 진짜 전통적으로 영국 남자애들이 응원하게 되는 계기가 거의 백 퍼센트 아버지 팀 아니면 지역에 가까운 팀.
음, 백 퍼센트. 음,
근데 저는 운 좋게 그 지역에 가까운 팀가 됐지만 의도적은 아니었어요.
네네. 그러네. 아, 의도적.
조금 의외예요. 네.
근데 한국 팬들이 조금 가끔 궁금해하시는 게 있는데 웨스트햄은 팀 이름은 웨스트햄인데 사실 런던으로 치면 이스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저한테 가끔 물어봐요. 아니 여기는 이스트인데 왜 웨스트햄이냐?
네. 아, 그 아마 이스트햄라는 지역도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어, 어,
웨스트햄. 근데 그 그 둘 다 동쪽에 있어요.
네, 네, 어, 아, 햄, 햄이 약간 농촌, 약간 목장 이런 걸 햄이라고 하는 걸로 예, 옛날에 아주 고대 영어에 그렇죠.
그래서 그 햄 기준으로 약간 웨스트 쪽이고 이스트 쪽이. 네. 아, 옛날에. 네네네. 요즘 영국 사람들도 잘 모를 거예요. 그 햄의 뜻은.
아, 그래요? 아, 음,
근데 웨스트햄은 다 이스트엔드에 있는 거 영국 사람들 익숙하니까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했는데 헷갈리겠네요.
음, 음.
해외 팬들.
어, 네. 가끔 물어봐요, 저한테. 그러면은 그 북런던을 연구를 하고 있는 팀이 토트넘하고 아스날인데 지도를 살펴보면 토트넘이 조금 더 위에 있고 주소상으로는 엔 세븐틴, 그다음에 아스날은 엔 세븐, 네, 조금 더 아래쪽에 있어서 일단 뭐 팀이 누가 더 잘 나가느냐를 떠나서 행정적인 문제로 우리가 북런던의 주인이야 이런 말싸움도 좀 하나요?
네. 음. 음. 네. 네. 음.
우리가 진짜 원래 로컬 북런 노스 런던이야 이렇게.
어우, 당연히 그렇죠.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둘 다 북런던이다 보니까. 근데 재밌는 거, 그 런던 프리미어리그 팀 아마 이번 시즌에 한 일곱 개 있는 것 같아요. 총.
풀, 어, 풀럼, 네, 첼시, 아스날, 토트넘, 웨스트, 크리스탈 팰리스, 웨스트햄, 브렌트포드.
풀럼도 올라왔으니까 뭐 첼시, 아스널, 토트넘, 크리스탈 팰리스, 웨스트햄, 첼시, 예, 아 브렌트포드, 브렌트포드까지 일곱 개 있고 그 이 부 리그, 삼 부 리그에 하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아, 예, 예. 아,
근데 아스널하고 토트넘처럼 그렇게 치열한 라이벌전은 없어요.
음, 음, 어, 어,
다른데 뭐 서쪽에 있는 팀 뭐 풀럼, 첼시도 있지만 뭐 또 남쪽에 있는 거 뭐 크리스탈 팰리스 옛날에 윔블던도 있었고 그런 팀도 많았는데 아스널하고 토트넘만 은근히 그래요.
어, 어,
그래서 그 북런던의 약간 왕 그런 자리 노리고 있는 거 그 사실 되게 치열한 이유가 있어요.
어, 아, 북런던의 왕, 아, 아. 어, 역사 한번 정리 좀 해주시죠.
역사적으로. 토트넘 팬들은 되게 이거 주장을 <laughs> 많이 하는데 아스널 팬들은 솔직히 기억 안 나려고 해요.
음, 기억 안 난다. 안 하려고 한다.
네. 왜냐하면 백 년 이상 전 얘기예요. 일 차 세계대전 전.
아, 네, 울리치 아스널이 이제 북런던으로 이주를 해갖고 울리치를 빼버리고 이제 우리나라 치면 강남에서 강북으로 이전을 해서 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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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토트넘 입장에서는 우리가 먼저 있었으니까 우리가 원래 로컬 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아스널 입장을 제가 좀 찾아보니 그 당시에 런던은 좀 작았기 때문에 지금 서울이 점점 커지면서 주변의 경기도들을 서울로 병합하는 것처럼 어, 런던이 좀 작았는데 런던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아스날이 좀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먼저 런던에 들어왔고 니들은 좀 나중에 들어왔기 때문에 런던이라는 행정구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우리가 먼저 북런던에 자리 잡았다.
네. 음. 그쵸. 네네네. 음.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도 그게 런던에서 얘기하는지.
아. 제가 <laughs> 지, 지금 그 말한 거하고 저도 이거 나오기 전에 조금 더 토트넘 팬들 입장 이해하려고 조금 찾아봤어요.
네. 음, 음, 네네.
왜냐하면 아스널 팬들은 그냥 우리는 북런던 팀이다. 뭐 지하철역도 아스널도 있고 하이버리 옛날 구장도 있고 옛날 얘기는 그냥 옛날이고.
어, 어, 아, 네네네.
근데 토트넘 팬들 지금까지 조금 뒤끝 있는 거예요.
음. <laughs>
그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 전에 우리가 이사 갔던 거 알고 있고, 그 이후에는 되게 큰 사건이 있었던 거, 저희가 이 부 리그였는데 오 위를 이제 시즌 마무리했고 토트넘은 아마 꼴찌였어요.
아, 울리치. 예. 그렇죠. 예. 맞.
그 일 부 리그에.
이십이, 예. 십구 위가 첼시.
네.
예.
네. 근데 그때 이제 확장합시다. 일 부 리그 이제 스물두 팀으로, 스무 팀에서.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이 부 리그에서 두 팀만 올라가면 되는데 아스널가 계속 아니 한 팀 더 추가하는 거 투표를 합시다.
음. 아, 아,
투표했는데 그래 한 팀 더 받아들이자.
아.
근데 신기하게 삼 위 팀 안 뽑고 아스널 오 위 뽑았어요.
아, 네네네.
하고 그 대신에 토트넘가 <laughs> 내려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약간 어 토트넘 팬들이 상처 많이 받았죠.
음. 그때 그 기록을 제가 찾아보면 토트넘 팬들이 주장하기로는 당시에 아스널 구단주가 이제 헨리 노리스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부정적인 로비를 했다.
네. 음흠. 네, 그쵸.
그 투표할 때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어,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팀은 그 당시에 영국 축구 협회가 두 개가 있었는데, 어, 사우던 리그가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의 전신 이에프엘이 있었는데 아스널이 이에프엘에 먼저 가입을 해서 우리가 이에프엘에 먼저 가입한, 최초로 가입한 그런 남부 팀이다.
좀 돈 뒤를 뭐 돌렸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음, 음. 네. 음. 네. 네. 음.
아, 그걸 어필을 해가지고 못했다라고 하는데 아직 그게 뭐 객관적으로 증명된 건 없죠.
아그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백 몇 년 전인데 토트넘 팬들 그만 그만 그 과거에 사는 거 추천합니다.
중요하지 않다. 아, 아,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현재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아스날 팬들 솔직히 그 얘기 모르는 아스날 팬 되게 많아요.
아,
그 시작.
아, 사실 중요하지 않다.
근데 그때부터 진짜 토트넘 팬들 그 안 좋은 약간 안 좋은 경험이었죠.
네. 음,
솔직히 아스날 좀 싫어했어요 그때.
아,
원래 남쪽 팀 이렇게 옮기는 것도 사실상 영국 축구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뭐 윔블던 팀도 이제 밀튼 킨스로 이주하면서 그 이름도 바뀌고 밀튼 킨스 돈스.
아, 네. 음, 네네네.
그때 너무 많이 비난받고 이제 그만 응원합시다.
네.
팬들도 되게 싫어요.
아, 네.
왜냐하면 그 지역이 되게 중요하죠. 그 커뮤니티에.
아, 거기에 기반을 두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하이버리에서 이제 에미레이츠 구장 이렇게 옮길 때도 아스날 팬들도 되게 싫어하긴 했거든요.
네. 네, 네네.
되게 가까운 거리지만 뭐 몇백 미터인 거 알고 일, 일, 일 킬로미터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원래 자리, 그 원래 구장의 약간 냄새, 약간 그 분위기 그거 지켜야 된다고.
어, 어느 정도 거리죠? 차 타고 한 몇백 미터인데 그것도 옮기는 걸 인정 안 한다? 아, 음, 음,
그래서 토트넘 팬은 더 많이 뭐 욕할 이유도 생기고 니네들 계속 옮겨간다.
아,
남쪽에서 하이브리, 하이브리에서 에미레이츠 이런 식으로 또 마, 많이 놀리거든요.
아. 그럼 반대로 토트넘도 그 화이트 하트레인에서 토트넘 스타디움으로 옮겼는데 그거로 또 역공격을 하나요?
네. 조금 비난은 하지만
니들이 그렇게 우리 보고 뭐라 그러더니 니들도 옮겨 이러면서.
하고 웸블리에서 이제 일 년, 이 년 동안 했을 때도 되게 약간 놀렸지만 그래도 저는 토 <laughs> 그런 식으로 네.
예, 네, 음. 아, 놀렸다. 집이 없다고? 예, 홈이 없다. 어,
근데 아스날 팬들은 솔직히 그냥 성공으로 봤을 때 그 뭐 우승한 거 리그나 에프에이컵 그런 거 따졌을 때 어, 토트넘 팬들이 할 말이 없거든요.
음. 음. 하이버리가.
그래서 아스날 팬들이 약간 더 역사를 그냥 잃어, 잊- 잊어버렸고 토트넘 팬들 그거 가지고 놀릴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놀리고 있다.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아스널은 잘 나가니까 과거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없는데 토트넘은 한 게 없으니까 옛날 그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자꾸 늘어진다라는 게 아스널 팬들 입장이라는 얘기네요.
약간 그런 식이에요. 네. 네. 그쵸.
그렇죠? 네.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참고로 한국에 사는 거 너무 힘들어요, 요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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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그거 한번 궁금했는데 제가 그 아는 바에 의하면 피터님 아버님께서는 영국 분이지만 어머님께서는 한국 분이라고 알고 있고, 그리고 지금 한국분 아내분하고도 결혼을 해서 한국에서 또 많이 생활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한국에 대한 이런 사랑과 관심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손흥민이 토트넘 출신이니까 지금 한국 너무 잘 나가고 있어서. 네. 네. 그쵸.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진짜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런 관심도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호의적일 거라고 예상을 하는, 예상을 하는데 맞나요?
음. 네. 아, 저는 옛날 햄버그에 뛰고 있을 시절 손흥민 그, 그 유니폼 있었어요.
아, 함부르크에, 햄버거에. 네네. 아, 유니폼이?
햄버거 되게 예뻤어요. 흰색하고 그것도 에미레이트였어요.
어, 손흥민 유니폼이?
그래서 약간 아스랑 뭔가 연관성은 있었어요.
어. <laughs> 아, 접점이 있었네, 거기에. 예.
그 정도로 좋아했어요. 그 옛날에 독일 친구 한 명 있는데 햄버그 팬이었어요.
음. 음.
되게 의외예요.
음.
왜냐하면 햄버그는 그렇게 잘 나가는 팀 아니에요, 요즘.
그렇죠. 예, 예, 예,
옛날에 되게 잘 나가다가 그래서 자기도 손흥민이라는 선수 그 유소년 시대부터 알고 있었고 그 구단랑 뭔가 링크 있어서 계속 얘기 듣고 있었어요.
예. 예.
한국에 사니까 그 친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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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한테 얘기했어요. 앞으로 이 선수가 진짜 대박 날 거다.
아, 대박 날 거다. 네.
그래서 저도 믿고 관심 있게 그 옛날 시절부터 봤는데 너무 잘하는 선수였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솔직히 손흥민 너무 사랑해요. 진짜 옛날부터 사랑하는데 제발 어디 이적 가요.
<laughs> 아, 사랑합니다. 네.
빨리 가요. 네, 네.
빨리 가라고요? 와, 이거 센데, 이거 토트넘 팬들이 들으면은, 네.
왜냐하면 아니 아니 토트 다 아니 한국 팬들 솔직히 손흥민 팬들이에요.
이거, 예, come on, come on Spurs. 예.
잊지 마요.
어.
토트넘 팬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이제 손흥민이 어디 가면 그 팀 응원하게 될 거니까 아스날 너무 미워하지 마요.
네.
네, 이거 진정한 미움 아니고 그냥 잠시 일시.
아, 아, 잠시, 네네.
근데 솔직히 조금 아스날이 한국이랑 뭔가 되게 안 맞아요. 제 생각에.
그렇죠, 네.
왜냐하면 처음 그 안 맞았던 게 제 생각에 박지성이 맨유 갔을 때 그때 가장 큰 라이벌 솔직히 토트넘보다 맨유하고 아스날, 알렉스 퍼거슨하고 아슨 벵거 그거 너무 재밌었고 치열했고 그때 막 박지성가 들어와서 아, 왜 제가 좋아하는 한국 선수, 저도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와서 뭐 포르투갈 그 경기도 직접 관람했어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아, 네네. 네, 재밌었죠. 치열했죠. 네. 그렇죠. 아, 인천에 와서. 네.
네, 그, 그 골 넣었을 때 그 멋진 골 박지성 사랑에 빠졌어요.
네. 네네. 아.
피에스브이에 왔을 때도 챔스리그에 되게 큰 활약하고 영국 사람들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그때 사 강에 같은 한국 대표팀에 약간 그 선수다.
예. 아, 밀란. 네, 네. 네.
그래서 영국 사람들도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아, 근데 왜 맨유를 갔지?
음.
진짜 망했다. 아스날 팬으로서 한국 사랑하는 아스날 팬.
네네. 음.
그래서 박지성 때문에 그 출발점도 안 좋았고 그 이후에 이영표가 토트넘 선수, 아마 이영표가 먼저 갔죠.
이영표 토트넘에 갔죠.
약간 비슷한 시기였어요.
비슷한 시기여갖고, 네네, 맞아요.
그래서 하필 이영표도 우리 어머니 다니는 한국 교회 다녔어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제 어머니랑 몇 번 만났고 어, 그 선수도 토트넘에 뛰고 있고 근데 되게 착하고 되게 잘하는 선수인데 그것도 너무 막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아. 어. 음, 네네.
한국 사랑하지만 또 아스날 사랑하니까 토트넘 매주 십 대 영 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음. 아, 십 대 영.
네, 뭐 적당히.
네네네.
네, 네. 이십 대 영, 이십 대 영 아니고.
네, 적당히 십 대 영. 네.
그래서 그것도 안 좋았고 또 그 이후에 박주영.
박주영.
너무 미안해요.
아.
박주영 보고 있으면 진짜 그때 한창 잘 나가고 있을 때 프렌, 프렌치 리그, 리그원에 우리가 영입해서 그 이적 윈도우가 아스널가 되게 약간 뭐랄까 막판에 그냥 막 사버렸어요.
모나코에서, 네. 영입해서.
그 선수들.
왜 그런 거예요?
그때 다른 사람들 못 사서
못 사서 원하는 선수를 못 데리고 와서.
그냥 아마 그때 산토스라는 레프트백도 사고 아마 그 선수 박주영도 사고 또 메테사카도 그때 들어온 거 같은데 막 한 다섯 명 그냥 동시에 이렇게 사다 보니까 조금 꼼꼼히 생각 안 하고 그래서 박주영한테 기회도 못 주고 약간 long-term planning 했으면 당연히 안 샀을 건데 그게 너무 미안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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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아. 아.
저도 박주영 봤을 때 유럽에 뛰는 거 우와 이렇게 최고의 공격수 있다 프랑스 리그에.
어. 아. 거기로 가버리는 바람에.
얼마나 후회했을까요? 그 선수 그 이후에 지금까지 아마도.
네. 아, 네.
네, 근데 그것도 아스널 팬으로서 한국 사람 반 한국 사람 너무 미안하게 됐어요.
음. 또 석, 예. 음. 아, 네.
하고 이제 최고로 진짜 아, 너무 안 맞는 게 손흥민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아, 그렇죠.
조금 잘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 하고 또 토트넘과 한국까지 오는 거 아, 너무 괴로워요.
조금 잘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 뭐 골든부트까지 받고. 아, 프리시즌. 네.
너무 괴로워요. 네, 오지 마세요.
아, 그렇구나.
네, 코로나 아직도 안 끝났으니까 오지 마요. 네.
그럼 만약에 축구를 같이 보다가 손흥민이 골을 넣는다.
네.
그러면은 감정이 그때 굉장히 복잡하셨을 것 같은데.
아스널랑 경기 했으면 어 그러면 너무 싫죠.
아스날이랑 했을 때, 네.
죄송해요, 손흥민.
아, 손유, 손흥민이라고 하더라도, 아, 안,
네. 네, 안 되죠. 아스널랑 하면 안 되죠. 근데 그 최근에 그 시즌 끝날 때쯤에 우리가 졌죠. 손흥민도 골 넣고 그때 그때 그냥 안 봤어요, 솔직히.
맞아요. 네, 예. 아, 경기를 안 봤다. 어.
음, 질 줄 아는 약간 느낌도 오고 봐봤자 좋을 거는 없다.
어. 그때 아스널이 사 점을 앞서고 있었거든요, 승점을.
근데 너무 약간 그런 뭔가 있었어요.
아, 느낌이.
앞으로 이거 계속 좀 비틀비틀 하다가 하고 손흥민하고 콘테 감독까지 그런 거 되게 둘 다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요.
어. 음. 음.
감독 역할하고 공격수.
네네네네.
그래서 솔직히 그 감이 왔어요.
아.
그냥 개인적인 거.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냥 끝판에 경기 한 다섯 개 다 안 봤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아스널 팬들이 토트넘 팬들을 좀 싫어한다.
음.
굉장히 지금 말씀하신 거에서도 몇 번 느꼈는데 어느 정도 싫어하는지, 물론 사람마다 뭐 단계가 다르겠지만 정말 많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로 싫어한다라고 뭐 생활 속에서라든가 보신 것 중에 뭐 예를 들어주실 만한 게 있나요?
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팬들 사이에 뭐 자기가 이제 애 낳으면 뭐 아리, 아들이든 딸이든 그 아들한테 아니면 딸한테 이렇게 많이 말해요.
네. 음. 음. 음.
뭐 너 누구랑 결혼해도 돼. 뭐 조금 범죄자도 괜찮고 뭐 이 나라 사람 저 나라 사람 다 되고 종교도 다 괜찮은데 너 토트넘 사람랑 토트넘 팬랑 결혼하면 진짜 반대다.
어. 범죄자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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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반농담이지만 제 애들이 진짜 토트넘 팬랑 결혼한다?
네.
많이 싫어할 것 같아요.
많이 싫어할 것 같다.
<laughs> 진짜요.
그러면 이 많은 사람 중에 아,
굳이 이 많은 사람 중에 예, 토트넘 팬. 그래서 빨리 한국 사람들 이렇게 토트넘 팬 많을 줄 모르고 여기 한국에 살고 있는데 계속 살면 그 확률이 높아지니까 영국 다시 가야 되겠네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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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그러면 만약에 피터님 아드님이 축구 선수를 하게 돼갖고 아스널 유스 입단을 해서 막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프로 일 군 무대에 데뷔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당시 그 시점에 보드진과 감독이 피터님 아들의 재능을 몰라.
네. 음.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일 군 무대 데뷔시킬 생각이 없어.
네.
그런데 토트넘 보드진과 구단에서 어, 얘 가망성이 있다 라고 해서 어, 일 군 데뷔시켜줄게.
네. 음.
어, 일 군 스쿼드에 넣어줄게.
<laughs>
그래서 계약하자라고 하면 아버지 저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근데 이런 사건들 실제로 꽤 많아요.
아, 진짜요?
프리미어리그 쪽에요.
어.
제이미 캐리거가 거의 대표적인 예인 것 같은데 그 리버풀 수비수 완전 에버튼 빠예요.
아, 그래요? 네, 캐러거에.
그 가족도 완전 에버튼 다 어릴 때도 에버튼 뛰고 있었던 거 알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나타나서 하고 리버풀도 조금 더 좋은 기회 줄 수 있고 더 좋은 환경이니까 넘어갔어요.
아, 머지사이드 더비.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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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하고 저도 인터뷰 몇 번 들었는데 그때는 아들이니까 아들도 더 좋은 팀 아니면 더 기회 있는 팀 가는 거 그때 아빠 마음가 더 생기니까 저도 솔직히 아들 축구 선수만 됐으면 해요.
음, 음, 아빠 마음, 어, 음, 음.
네, 어디든지.
아, 그, 그때는 이- 허락한다.
네, 근데 응원은 안 하죠.
아, 응원은 안 한다.
<laughs> 지금처럼 손흥민 응원하되 토트넘은 떨어졌으면 좋겠고.
아, 어, 아들은 골을 넣되, 아들은 해트트릭하고 사실점에서 팀은 지고, 아, 십 대 삼.
네. <laughs> 네. 네. 십 대 삼 지는 거. <laughs> 그 정도. 네, 네.
아, 어렵네.
네, 진짜요.
이거 그 정도로 굉장히 그냥 생활 속에 깊이 네.
진, 진짜 그렇죠. 저, 저는 뭐 학교에 친구들, 토트넘 친구들도 있고 아스날 친구들도 있지만, 아, 친구 사이에는 어느 정도 선을 지키죠.
음. 음.
근데 또 밖에서 그런 펍 같은데 축구 경기 보거나 아니면 경기장에 볼 때 그 감정이 아마 아실 거예요.
볼 때. 음.
축구 팬들 많이 보고 있으니까 그냥 갑자기 정신을 잃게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은 그냥 심한 욕도 하고 막 그냥 싸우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아, 심한 욕. 어. 아.
저는 뭐 싸움 하는 친구 <laughs> 아니라서 그런 직접 싸움은 안 했지만 그냥 욕 막 던지고 그 토트넘 팬들 보면 막 뭐 소리 지르고 이런 식으로 하긴 해요, 영국에.
네. 어허. 아. 주변에서 그러면 혹시 싸우는 걸 보거나 말리신 적 있나요?
그 토트넘하고 아스날 팬 솔직히 전 저, 조금 겁쟁이라서 <laughs> 그 런던 더비, 북런던 더비 직접 관람한 적도 없고 혹시나 그런 저, 조, 조금 감정이 넘쳐요.
막 멱살 잡고 막 어. 아, 네. 아, 위험하니까. 아. 아.
훌리건 시대는 영국에 끝났지만 그래도 그런 더비 경기에 조금 지나친 행동들도 있고 영국은 치안 한국만큼 좋지 않아서 그럴 때 뭐 펍 가서도 보지 않아요.
네. 네. 음. 아, 네. 펍도 위험한가요?
솔직히 저도 그냥 집에서 봐요. 펍은 어떤 지역에 가느냐에 따라서 약간 토트넘 펍도 있고 아스날 펍도 있고 그래도 혹시 혹시나 해서 안 가고.
음. 경기 결과가 안 좋으면 펍에 있는 같은 서포터들끼리도 싸우나요?
어, 그- 그렇죠.
예를 들면은 아르테타의 이런 그 교체 왜 안 바꾸냐?
그 의견 차이도 그렇고. 네.
왜 쟤를 넣냐? 나는 쟤가 나은 것 같아.
네.
그러면 자기들끼리도 막 싸우고.
그렇죠. 의견 차이를 그 축구에 대한 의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어,
서로 서로 그래서 그래서 약간 비슷한 의견 있는 친구들 약간 끼리끼리 논다는 식으로 그냥 합치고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어, 야, 그러면 그 영국이 잉글랜드가 역사적으로 이 차 대전 때 독일하고 싸웠기 때문에 독일하고의 감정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에서 독일한테 골을 넣었을 때 토트넘으로 돌아갔더니 선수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더라라고 다큐멘터리에서 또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음. 네. 아, 네. 음. 네. 아, 네네네.
그 정도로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독일하고의 감정이 안 좋고.
그 경기 할 때도 독일은 월드컵 몇 번 우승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는 맨날 그 스테디움에 들으면 뭐 월드컵 아무리 이겨도 우리는 two world wars 이렇게 막 소리를 질러요.
어. 어. 아, 네네네.
그래서 월드컵 이겼지만 우리는 전쟁 두 번, 두 번 이겨요.
이 차 대전 이겼다. 아, 아, 일 차, 이 차 다 이겼으니까.
일 차 두 번.
아, 아.
<laughs> 네.
더 큰 거 이겼다. 아. 그래서 영국하고 독일하고 굉장히 그런 역사적인 라이벌 관계가 있고 또 아스널 팬으로서 토트넘과 북런던에 관련된 이런 라이벌 관계가 있는데 만약에 챔피언스 리그에 이제 돌아오는 시즌에 토트넘 챔피언스 리그에 나갔으니까 결승전에 북런던 라이벌인 토트넘의 결승에 올라가고 또 옛날에 전쟁을 두 번이나 치렀던 독일 바이에른 뮌헨이 결승전에 올라갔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laughs> 네.
어느 팀이 우승하는 게 더 싫은가요?
오, 이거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아스널 팬으로서.
백 퍼센트 바이에른 뮤닉 우승하면 좋아요. 백 퍼센트.
백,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아, 이백 독일이 우승하는 게 더 좋다.
네, 토트넘하고 독일 비교하면 독일 완전 좋아.
독 독일은 막 이렇게 했는데 와,
천국. 네. 지역. 토트넘. 아니 그거는 아스날 팬 백 명 중에 백이 이 답할걸요.
그, 그 정도예요?
네.
와, 대박이네.
아니 바이언 뮌헨과 거의 상관없는 팀이 뭐 옛날에 그런 독일 그런 거 있었지만 절대 어, 토트넘 누구랑 해도 지게끔 바라요.
네네. 그 지금 피터님 뭐 아버님이나 할아버님 세대는 실제적으로 전쟁을 경험하셨거나 아니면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살아 계셨으니까 그 감정이 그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음. 네. 네.
아스날 팬이라면?
만약에 아스날 팬이 네, 제 생각에. 네.
와, 이게 한국 정서로는 참 이해하기가 힘든 게 예를 들어서 어떤 굉장한 라이벌 팀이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런데 우리는 한일 관계, 일본의 강제 강점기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라이벌 팀이 있는데 이 팀이 일본 팀하고 붙어.
음. 네. 음.
그러면은 아마 제가 느끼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정서상으로는 그래도 일본이 이기는 건 못 본다.
네. 그쵸. 맞아요.
어, 그럴 것 같은데 영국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한국 그 나라 사랑이 대단해요.
네, 네.
제 생각에.
아, 그래요? 네.
하고 또 일본은 완전 여기까지 침입하고 식민지까지 했으니까 그럴 수 있어요.
음. 아, 영국은 근데 점령한 적이 없어서.
근데 영국은 그 일단 나라 사랑도 조금 떨어지고 축구 팬들한테 진짜 아, 많은 영국 축구 팬들 최근은 조금 바뀌었지만 원래 자기 구단이 훨씬 그 나라보다 앞서 있어요.
음. 아, 진짜요?
네, 그, 그 구단이 진짜 중요하고 나라는 어느 정도 그냥 포기해도 된다.
아. 아.
근데 최근 영국 그, 그 잉글랜드 대표팀과 꽤 잘하니까 조금 바뀌었어요.
와. 문화 자체가 다르네.
최근에 그 약간 잉글랜드 선수들도 되게 행동도 올바르게 하고 조금 존경스럽고 뭐 사 강까지 올라가고 결승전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조금 바뀌고 있는데 그래도 네 진짜 백 퍼센트 바이언 바이언 팬이죠.
아, 대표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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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강 갔었죠. 네. 그러면 그 제가 기사에서 본 건데 토트넘 선수들은 아스널하고 라이벌 관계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때 산타클로스 복장 같은 것도 빨간색 못 입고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들의 뉴스를 보면 스포츠카를 살 때도 빨간색, 예를 들면 페라리의 상징이 빨간색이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네, 음,
페라리를 살 때도 빨간색은 못 산다. 어, 흰색을 사거나 다른 색을 사더라도 빨간색은 안 된다. 이런 게 룰이 있대요. 뭐 물론 뭐 어디 적혀 있는 건 아니겠지만 불문율처럼 아스널도 그런 게 있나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 그쵸.
뭐 흰색 흰색 차를 사면 안 된다던가.
조금 그 색깔 흔한 거는 흰색이잖아요.
음.
그냥 여기저기 뭐 축구팀 말고 빨간색은 조금 더 드물고 그래서 더 토트넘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저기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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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스포츠차 아스널 선수가 흰색을 탄다 굳이 조금 마음에 걸릴 것 같은데 토트넘만큼은 아니고 그 두 가지 이유, 두 번째 이유도 있지만 그 흔한 거 빼서 어 옛- 아까도 말했지만 토트넘이 더 뒤끝 있고 조금 배 아픈 거 있고 그래서 더 그러는 거야.
음. 어. 아. 음. 아, 그 황금 세대가 사실 없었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네. 네.
근데 그 이거는 이거 좀, 그, 좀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우리가 더비라는 표현을 한국 축구 팬들은 흔하게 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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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뭐 예를 들면은 뭐 엘 클라시코 더비라던가 뭐 예를 들면 프리시즌에 토트넘이 이제 에이에스 로마랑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무리뉴 감독이 잠시 있었다가 또 지금 로마 감독이잖아요.
네, 음, 네. 오, 네네네.
그래서 그럴 때 흔히 무리뉴 더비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제가 들은 바로는 어 영국에서는 더비라는 표현을 지역 그 라이벌일 때만 쓴다고 하는데 그 정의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음, 그쵸.
예.
네, 원래 그냥 local derby라고 하고요.
음.
그 local derby라는 게 뭐 리버풀에 있는 에버튼하고 리버풀 아니면 맨체스터에 있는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머지사이드 더비, 맨체스터 더비. 예.
그래서 다른 그런 그런 거 뭐 모리뉴 있을 때 그냥 뭐 grudge match 정도로 얘기할 수 있어.
아.
grudge는 약간 뭔가 안 좋은 감정이 있었던 거에.
음, 음.
그래서 맞아요. 해외에서 똑같이 쓰진 않아요. 한국이랑.
아, 한국에서 그렇게 쓰, 쓰는 거는 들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혹시?
네, 많이 쓰죠.
많이 써요.
그 더비라는 표현.
예. 사실 엘 클라시코 더비는 카탈루냐, 바르셀로나하고 마드리드하고는 엄청나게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사실 영국에서는 쓰지 않는 표현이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내 팬들만 아, 쓰는 표현이군요.
좀 차이가 많이 있죠. <laughs> 네. 네네네. 네.
반대로 토트넘 입장에서는 포체티노가 황금기를 열었잖아요.
음.
그리고 포체티노가 결국에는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경질이 됐는데 그 포체티노가 경질되는 순간 아스널 팬들은 어떤 느낌이었나요?
네. 음.
네.
아스날 팬들 포체티노 나갔을 때,
사람들이 야, 콘테가 오겠어?
아, 예, 그쵸.
이랬는데 결국에는 왔죠. 그때 아스널 팬들 반응은 어땠나요?
못 믿었어요, 처음에는.